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도지코인 살펴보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 시간은 금요일 저녁 여섯 시 사십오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도지코인이 참 잠잠하죠. 근데 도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요렇게 딱 결론 먼저 내드릴게요. 올라간다. 제가 이렇게 확신하는 이유가 일단 먼저 코인 시장 반등을 할 거고, 도지 같은 경우에도 지금 자리가 정말 정말 좋아요. 제가 요건 조금 이따가 다른 코인 차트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도지코인 시작합니다. 네, 여러분들 최근 일단 주말 먼저 생각해 볼게요. 여러분들이 최근 한 삼 개월 정도 주말 한번 보면, 자, 우리 기억 속에서 멀어진 어거, 누사이퍼, 그리고 얼마 전 펀디엑스까지 급등한 애들 모조리 주말에 나왔습니다. 시총 작은 알트들이 주말에 움직일 수밖에 없고, 그리고 주말에 급등이 다 나왔죠. 이런 공통점이 있어요. 지금 휴가철입니다. 사실 휴가 가신 분들도 많고 휴가 이제 가시는 분들도 많은데, 여러분들이 지금 수익을 정말 많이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시장이 수익 볼 수 있는 타이밍이 됐기 때문에 매일매일 수익이 가능하고, 특히나 주말에는 불장이 오면 오십 퍼센트 이상 올라가는 코인들이 나옵니다. 오늘 저는 아침 리퍼리움 추천 문자 보내드렸고요. 내일은 정말 제대로 올라갈 코인 추천 문자 보내드리겠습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숫자 일 한 글자 남기시면 제가 내일 오전에 급등날 코인 추천 문자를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어제부터 급등하고 있는 플로우 한번 볼게요. 플로우 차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제가 이평선, 저 이평선 이거 볼 때 몇 가지를 보는데 이평선의 간격이 정말 중요합니다. 이평선들이 모여 있어야 돼요. 그래야 벌어지는 타이밍이 와요. 요거는 여러분들이 어떤 걸 보시면 되냐면 제가 이클 네 시간짜리 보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이더리움 클래식 네 시간짜리예요. 요거 칠월 이십육일 칠일쯤 됩니다. 그러고 나서 급등하던 시기 딱 잘 보시면 지금 이평선 모여있는 구간에서 이렇게 펼쳐졌죠. 지금 도지코인 일봉이 딱 요 상태예요. 즉 펼쳐지기 직전입니다. 이평선들이 벌어진다는 얘기는 한쪽으로 시세 분출이 나온다라는 거죠. 당연히 위쪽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제가 항상 여기 차트 오른쪽 공간을 좀 비워두거든요. 요거를 비워두는 이유가 여러분들이 상상력을 조금 발휘를 해보시는 게 좋다. 저는 이런 취지에서 조금 비워둡니다. 보세요. 지금 이평선들 굉장히 미세하게 정배열 만들어놨고 백이십일 선, 여러분들 성에는 안 차시겠지만 백십오 원까지 지금 열려있어요. 정확하게 이십오 퍼센트 올라갈 자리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최소한이겠죠. 도지코인이 올라가는 이유는 일단 시장이 하락을 멈췄어요. 시장이 반등을 합니다. 최근에 여러분들 보시면 도지코인도 그렇고 리플도 그렇고 에이다도 그렇고 샌드박스도 그렇고 우리가 알고 있는 메이저 alt들이 전혀 움직임이 없죠.
의도적으로 시장에서 외면을 하는 느낌이에요. 그럼 지금 alt들 막 올라가죠. 오늘 플로우도 올라가고 위믹스도 움직였고 웨이브도 움찔했고 이런 코인들 움직이고 나면 그 다음에 이쪽으로 수급이 한번 싹 들어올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이쪽 공간은 이렇게 양봉으로 채워지겠죠. 여러분들이 지금 기대하시는 거 조만간 일어날 겁니다. 포기하기엔 이르고 모두가 지금 도지코인 아무도 안 보고 있죠. 위믹스 생각해보세요. 위믹스 이미 팔월에 일정이 잡혀 있었는데도 그 누구도 신경 안 쓰다가 어제 들어 올리니까 그제서야 다들 위믹스 쫓아가서 또 물리고 이런 문제가 생겼죠. 즉 이렇게 횡보하는 구간일 때 오히려 매수를 해놓는 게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겁니다. 지금 차트 바뀐 거 없고 급등하기 전조현상, 딱 급등 직전 딱 모양 정확하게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주말마다 불장이 올 때 여러분들이 좀 수익을 진짜 많이 보셨으면 좋겠고요. 어떤 분 같은 경우에는 평일에는 아예 거래 안 한다, 난 무조건 주말만 조진다, 이런 분이 있어요. 주말에는 급등한 애가 나오기 때문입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숫자 일 한 글자 남기시는 분들께는 제가 오늘 리퍼리움처럼 급등 나올 코인 추천 문자를 무료로 보내드릴 거고요. 특히나 주말에는 오십 퍼센트 이상 올라가는 애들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시장에 부동자금이 시총 작은 alt로 모이기 때문에 세력들이 매집 끝내놓고 들어올리는 거, 요런 것들 공략 잘하면 수익이 진짜 많이 납니다. 여러분들이 계속 하락장에서 수익 벌려고 노력하셨지만 결과가 별로였죠. 근데 지금은 시장이 올라가요. 이때 수익을 정말 많이 보셔야 됩니다. 급등나올 코인 추천 문자 보내드리겠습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숫자 일 한 글자 남기시면 제가 내일 오전에 추천 문자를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 보신 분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